안녕하세요. 별거 아닌 콘텐츠를 별거같이 찍는 동네 원장님입니다. 이거 염색볼 닦을 때 다들 이런 설거지 스폰지나 아니면 그냥 염색붓으로 이렇게 이렇게 닦는 분도 계실 것이고, 또 싸제 다이소 같은 데 이렇게 보면 이렇게 솔이 달려 있는 거 있어요. 이렇게 손잡이 달려 있고 그걸로 이렇게 이렇게 씻는 분도 계시는데, 저는 그거 써봤는데 이렇게 손목이 좀 안 좋더라고요. 이렇게 손목에 이렇게 힘이 간다고 해야 하나? 이게 뭐 별거 아닌 것 같아도 자꾸 하다 보면 데미지가 있거든요. 그래서 제가 이거 구두솔입니다. 구두솔로 이렇게 닦아주면 굉장히 편리하고요. 또 힘있게 닦을 수도 있고 또 섬세하게 이렇게 잘 닦을 수가 있습니다. 솔도 이게 딱 잡는 부분이 안정적이어 가지고 미끄럽지도 않고요. 이렇게 닦아주면 편리하게 쓸 수가 있습니다. 제가 막 이것저것 많이 해봤는데 이 구두솔 이게 가장 짱인 것 같습니다. 그냥 제 생각이고요. 한번 써보시기 바랍니다. 이 구두솔 굉장히 저렴해요. 자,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이상.
True. 행복한 너 그리고 나 우릴 비추고 With you by my side. 멈춘 시간 속 서로가 마주하는 이곳 I can see you through a little far away.